네, 우리 같이 예배하는 좌우에 계신 분들과 먼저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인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보이지 않지만 가정에 계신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특별히 우리 같이 지금 보니까 예배하고 있는 우리 도단이, 내단이, 할아버지, 할머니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오늘도 말씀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여호수아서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6장의 말씀을 통해서 여리고 전투가 신앙의 본질을 이야기한다라고 우리가 말씀을 나누었어요. 그 단순한 전쟁의 이야기가 아니라 신앙의 본질, 즉 순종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었죠. 여러분, 이 시대도 동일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이 순종하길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코로나19로 인해서 우리가 이렇게 모니터를 보면서 영상으로 실시간 예배를 드리게까지 되었는데요. 주중에 전체 톡에도 남겼듯이 이런 상황에 되어진 것에 대해서 많이 혼란스럽고 또 안타까운 마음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때에, 이러한 시절에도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에게 순종하기를 원하신다라는 사실이죠. 이러한 시절 속에서도 하나님은 온전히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하나님의 뜻을 찾으며 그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기를 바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예배를 드리면서 이 어두운 시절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시금 온전한 순종으로 하나님의 백성다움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우리 그 공동체 교회가 되어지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말씀을 우리가 읽었듯이 그러한 순종의 모습, 하나님이 원하신 순종의 모습이 이 7장에 와서 이제 깨어지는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여리고 전투에 이어지고 있는 아이성 전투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 안에 순종, 진정한 순종, 참 순종의 은혜가 있어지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난주에 말씀을 나누었듯이 하나님의 전쟁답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손쉽게 여리고성을 점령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목표인 아이성을 정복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전쟁, 전투의 그 순서를 밟아갑니다. 정탐을 보내고 군사를 보내고 있습니다. 2절 3절의 말씀인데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여리고에서 사람을 베델 동쪽 벳아웬 곁에 있는 아이로 보내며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올라가서 그 땅을 정탐하라 하매 그 사람들이 올라가서 아이를 정탐하고 여호수아에게로 돌아와 그에게 이르되 백성을 다 올라가게 하지 말고 2, 3천 명만 올라가서 아이를 치게 하소서. 그들은 소수이니 모든 백성을 그리로 보내어 수고롭게 하지 마소서 하므로. 정탐을 보냈는데 그 아이성이 강하지 않은 성이었나 봅니다. 그래서인지 정탐꾼들은 모든 백성이 다 가서 전쟁하지 말고 2, 3천 명 정도만 가서 정복해도 될 것이다 라고 보고를 합니다. 그리고 그 정보를 신뢰했던 여호수아는 3천 명의 군사를 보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되어집니까? 말씀을 읽었듯이 이스라엘이 패배하게 된 것입니다. 4절, 5절의 말씀입니다. 백성 중 3천 명쯤 그리로 올라갔다가 아이 사람 앞에서 도망하니 아이 사람이 그들을 36명쯤 쳐 죽이고 성문 앞에서부터 스바림까지 쫓아가 내려가는 비탈에서 쳤으므로 백성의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된지라. 강한 여리고성을 무너뜨렸던, 승리했던 이들이 작은 성 아이성 하나를 무너뜨리지 못하고 쫓겨나게 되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 패배로 인해 36명이 죽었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약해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약해진 모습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었습니다. 5절에 백성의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되었다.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드높았던, 그렇게 높아졌던, 자신 있었던, 당당했던 마음이 녹아서 물같이 이제는 아무런 힘이 없이 그냥 낙심해버린 그런 마음이 되고 말았다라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이죠. 36명쯤 죽고 한번 패배한 것을 가지고 왜 이러지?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고사성어 중에 병가지상사라는 말이 있죠. 원래는 승패 병가지상사라는 말인데요. 전쟁에서 한 번의 실수는 흔한 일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 패배했다고 실패했다고 낙심하지 말 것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런 것이죠. 전쟁에서는 이길 수도 있고 질 수도 있습니다. 한 번 실패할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죠. 가끔 TV를 통해 사극을 보면은 전쟁 가운데 맨 앞에 나가는 병사들을 볼 때 좀 안쓰러운 불쌍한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수십만 명이 나가서 싸움을 하는데 맨 앞에 선 병사들, 그들은 피할 수 없기 때문이죠. 그들은 도망가고 싶어도 도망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맨 앞에 병사들은 그 전쟁이 일방적인 완전한 승리가 아닌 이상은 거짐 다 죽는다라고 보는 것이 타당한 것이죠. 여러분, 전쟁은 그러한 것이라는 사실이에요. 생명을 잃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이스라엘은 겨우 36명쯤 죽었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겨우 한 번 패배했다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마치 모든 게 무너져 버린 것처럼 반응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왜 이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일까요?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 주목하게 되는 그 이유인데요. 이 아이성의 패배는 일반적인 전쟁과 좀 상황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왜냐하면 지난주에 말씀을 들었듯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 이 전쟁은 하나님의 전쟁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대신 싸우시는 전쟁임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화면을 보시면 1860년대에 고대 근동 지역에서 한 비석이 발견되었습니다. 고대 근동 지역이라고 하면은 이스라엘 주변의 지역을 일컫는 말이죠. 그런데 이 발견된 이 비석은 모압이란 나라, 모압 왕의 비석이에요. 그리고 비석 안에는 모압 왕을 찬양하는 글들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비석이 성경을 공부하는, 성경을 연구하는 자들 사람들에게 좀 특별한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이 비석 안에 쓰여져 있는 글자 중에 헤렘이라는 글자가 있기 때문입니다. 해, 이 독일어로 강하게 얘기하는 해라는 흐라는 발음인데요. 그래서 헤렘이라고 얘기하는데 이 말은 바쳐진 것, 바쳐진 물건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말이 독특한 의미를 가지고 있고 고대 근동 세계에서 전쟁에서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게 무엇이냐면 고대 근동의 고대 세계의 전쟁은 인간들의 전쟁이 아닌 신들의 전쟁으로 생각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자신들이 무기를 가지고 나가 싸움을 하지만 자신들의 싸움이 아니라 신들의 싸움으로 여겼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싸움에서 이기면 내가 이긴 게 아니라 내가 믿는 신, 우리의 신이 이긴 것이고 우리가 지면 자신들이 믿는 신이 진 것으로 이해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전쟁에 나가면서 맨 앞에 신에 관련된 어떤 형상을 가지고 나갔어요. 그게 신을 상징하는 깃발이든 아니면 어떤 제물이든 아니면 신물을 가지고 나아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상의 말씀 보면은 이스라엘도 엘리 제사장 시대에 블레셋이 쳐들어왔을 때 그들이 전쟁에 나가면서 그 아들이었던 홉니와 비느하스가 언약궤를 앞세우고 나갔던 것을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즉 신들의 전쟁, 영어로 홀리 워라고 하는데 거룩한 전쟁이라고 하는데요. 이것이 이 고대 근동 세계의 전쟁의 모습이었고 그리고 실제로 성경에 나오는 구약의 시대의 모습이기도 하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이러한 전쟁이기 때문에 여기에는 특별한 전쟁 후에 특별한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전쟁에서 이기면 얻게 되는 물건들이 있는데 그 전쟁 노획물들을 사람들이 자신들이 취할 수 없었다라는 사실이에요. 즉 신에게 바쳐져야만 했다라는 것입니다. 신의 전쟁이고 신이 이기게 했기 때문에 신의 것으로 인정하며 신의 것이 되게 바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헤렘이라는 말이 가지고 있는 의미예요. 당시의 전쟁은 신들의 전쟁이었고 신의 전쟁에서 신의 도움으로 승리한 노획물, 즉 바친 물건들, 바쳐진 물건은 손대지 않아야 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지금 우리가 듣고 있는 이 정복전쟁, 특별히 지난주에 들었던 여리고 전쟁이 그러했다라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6장에서 말씀을 나누었듯이 그 여리고는 그렇게 고고학적으로 크지 않은 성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물론 견고했고 그곳의 주민이 강대했기 때문에, 컸기 때문에 분명 싸우면 힘든 싸움이 될 수 있었겠지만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적어도 200~300만 명의 사람들이었고 그들에게는 이 싸움은 해볼 만한 싸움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의 힘으로 싸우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한 것은 성을 하루에 한 번 도는 것이었고요. 그리고 7일째에는 7번 돌고 소리를 크게 외치는 것이었어요. 이것은 이 전쟁이 하나님의 전쟁인 것을 보여주시고 있는 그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전쟁, 하나님이 싸우신 전쟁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한 전쟁임을 보여주는 더 분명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하나의 명령이 있었다고 지난주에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 말씀이 여호수아 6장 18절의 말씀인데요. 6장 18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온전히 바치고 그 바친 것 중에서 어떤 것이든지 취하여 너희가 이스라엘 진영으로 바치는 것이 되게 하여 고통을 당하게 되지 아니하도록 오직 너희는 그 바친 물건에 손대지 말라. 너희는 바친 물건에 손대지 말라. 즉 헤렘의 명령이 이 안에 있었다라는 거예요. 지금 가나안 정복 전쟁은, 이스라엘 이들의 전쟁은 자신들의 싸움이 아닌 하나님이 하시는 싸움, 하나님의 전쟁을 싸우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이 아이성 싸움에서 패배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전쟁, 거룩한 전쟁을 하고 있는 중에 이 성에서 패배한 것입니다. 여리고 성에서는 한 사람의 죽음도 없이 피해 없이 무너뜨리고 그리고 진멸시켰는데 이 작은 아이성 앞에서는 36명이나 죽고 쫓김을 당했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이것은 결코 가벼운 사건이 아니었다라는 사실이에요. 단순히 한 번 스쳐가는, 거쳐가는 실패나 실수의 정도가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의 전쟁이라는 그 인식이 있는 이 백성들에게는 아주 심각한 상황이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 한 번의 실패가 한 번의 실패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신들과 함께하지 않으셨음을 보여주는 일이었고, 앞으로의 전쟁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이들은 이길 수 없기 때문에 이들은 이토록 절망하고 낙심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도 엎드렸던 것이에요. 6절, 7절 말씀에 보면은 여호수아가 옷을 찢고 머리에 티끌을 무릅쓰고 기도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이 전쟁이 가지고 있는 의미예요. 아이성 전쟁에서 패배했던 이 본문이 가진 의미입니다. 흔히 아이성 패배의 원인으로 교만함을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아이성이 작긴 했지만은 그리 만만한 성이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만하게 보았고 또 여리고성을 무너뜨렸던 그 마음을 가지고 교만하게 대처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호수아 8장 25절에 보면은 그 아이성의 사람의 숫자가 등장합니다. 남녀가 12,000명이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남녀의 수를 합한 것이지만은 그래도 이들을 공격하러 온 이스라엘 백성들 3,000명보다는 더 많은 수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만함이라는 것도 그렇게 틀리지 않는 타당한 이유라고도 볼 수 있어요. 그런데 그보다 더 분명한 이유가 있음을 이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 분명한 이유는 11절의 말씀이에요. 여호수아의 간절한 기도 앞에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는 말씀입니다. 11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나의 언약을 어겼으며 또한 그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져가고 도둑질하며 속이고 그것을 그들의 물건들 가운데 두었느니라. 이 이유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범죄하여서 바칠 물건을 가져갔고 도둑질했다라는 거예요. 속였다라는 것입니다. 자기 것으로 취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누군가 어긴 것입니다. 헤렘을 어긴 것이죠. 바친 물건을 취했고 도적하고 훔쳐서 자기 가운데 놓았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헤렘의 이유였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계속해서 그가 누구인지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18절 말씀에 보면은 삽디의 가족 각 남자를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유다지파 세라의 증손이요 삽디의 손자요 갈미의 아들인 아간이 뽑혔더라. 아간이라고 언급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훔친 것도 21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21절 말씀 보시면 외투 한 벌, 은 200세겔, 그리고 무게가 50세겔 되는 금덩이 하나를 훔쳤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이유라는 것입니다. 헤렘을 어긴, 순종을 깨트린, 순종하지 않음, 그것이 이 패배의 이유가 되고 있는 거예요. 순종하지 않아서 아이성 전투에서 패배했고 백성들의 마음은 낙심하고 물처럼 녹아서 무너져 내렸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우리에게 믿음의 인생들에게 중요한 이야기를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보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당신의 백성들을 이렇게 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여겨주신다는 거예요. 당신의 백성들, 하나님 나라를 세우고 살아가는 자들에게 순종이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고 바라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 당신의 백성들에게 참된 순종, 온전한 순종의 모습이 있기를 원하신다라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이 땅에서 크리스찬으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원리대로 이 땅을 살아가기를 원한다면 우리에게 필요한 모습은 바로 이 모습이어야 되는 사실입니다. 순종, 온전한 순종으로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 안에, 우리 그 공동체 교회 안에 이러한 순종의 모습이 있어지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온전하고 합한 그 순종의 모습, 그 모습을 실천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그 공동체 교회가 되어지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이러한 순종에 대해 교훈받으며 그래 순종해야 한다라는 의미에 조금 더하여서 이 순종이라는 말, 하나님이 보시는 순종의 가치, 더 깊은 의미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그 하나는 순종함에 있어서 적어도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됨 안에서 한 사람의 순종하지 않음, 그 한 사람의 실수는 그 한 사람만으로 끝나지 않는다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은 그 한 사람으로 인해 공동체 전체가 그 책임을 물게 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오늘 본문의 상황인 것입니다. 한 사람 아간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전체가 그 대가를, 그 책임을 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 나라가 이러한 것이에요. 순종의 의미 안에서 개인 한 사람에 그치지 않고 그 한 사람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그 나라의 백성이 함께 영향을 받고 살아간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결코 한 사람, 당신의 백성 한 사람을 하나로 보시지 않습니다. 공동체의 한 덩어리로 보신다라는 사실이에요. 우리에게 주어진 이 땅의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면서 순종함에 있어서 내 모습이 내 모습 하나에 그치지 않고 내게 속한 공동체 전체와 함께 속해져 있음을 우리가 다시금 기억하고, 나로 인해서 나의 가정과 나의 교회와 나의 직장과 나의 나라와 나의 민족이 그 삶을 함께 살아갈 수 있음을 기억하는 은혜가 있어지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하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 순종의 의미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 하나는, 이 하나의 실수 범죄를 하나님은 언약을 깨트리는 중대한 범죄로 보셨다라는 사실이에요. 그 중대한 범죄는 한마디로 말하면 불순종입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을 보면서 정말 무겁게 무겁게 생각해야 되는 요소예요. 의미입니다. 불순종이라는 단어의 의미예요. 아간이 온전히 행하지 못한 일, 그게 뭐 실수라고 말하든 아니면 범죄라고 말하든 바친 물건을 취한 것은 여호수아서를 통해서 하나님이 계속해서 원하시고 바라신, 당신의 백성들에게 바라신 그 모습을 거스른 행위가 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신 순종을 단번에 깨트려버린 대표적인 불순종, 하나님의 뜻을 거스른 행위가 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불순종이어서 단순한 실수나 범죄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을 거역하는 가장 크고 중한 죄의 의미를 갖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우린 여호수아를 계속 말씀을 통해서 계속 들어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백성들에게 순종을 원하시는지 우리가 1장의 말씀에서부터 계속해서 볼 수 있었어요. 하나님은 결과를 원하시지 않아요. 당신의 백성들이 얼마나 당신의 말씀의 원리에 맞게 그 말씀대로 실천하고 살아가는지 이것에 관심이 깊으시고 있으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하나님의 기대를 첫 번째 전투 속에서 보란듯이 깨트려버린 것이 아간의 실수였어요. 그리고 그 실수가 결국은 공동체 전체와 연관하여서 대가를 지도록 하나님은 하고 계시다라는 거죠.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불순종, 하나님의 원하시는 것에 대한 거역과 반역, 이것이 아간이라는 사람이 행한 모습이 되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한다면 우리가 정말 기억해야 하는 모습이에요. 불순종은 하나님이 싫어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안에 우리의 공동체의 모습 안에 혹 불순종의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영적인 하나님 나라를 감당해 나감에 있어서 내 삶 속에, 내 영역 속에서 헤렘, 하나님께 바쳐진 것, 하나님의 전쟁을 싸워나가면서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해야 되는 것, 그런데 그것을 어기고 내 것으로 취하고 또 잊어버린, 망각해버린 것들이 있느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있다면 돌이켜야만 하는 것입니다. 오늘 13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3절입니다. 너는 일어나서 백성을 거룩하게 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내일을 위하여 스스로 거룩하게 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아 너희 가운데에 온전히 바친 물건이 있나니 너희가 그 온전히 바친 물건을 너희 가운데에서 제하기까지는 네 원수들 앞에 능히 맞서지 못하리라. 바친 물건을 제하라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바친 물건을 취한 자가 오히려 하나님께 바쳐진 존재가 되었음을 이 말씀이 들려주고 있어요. 그 문제를 해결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아간이 드러나게 되고 이제 그 대가를 지게 되죠. 해결되게 됩니다. 그 말씀이 24절부터 26절의 말씀이에요. 좀 긴 말씀이지만 우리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과 더불어 세라의 아들 아간을 잡고 그 은과 그 외투와 그 금덩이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딸들과 그의 소들과 그의 나귀들과 그의 양들과 그의 장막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고 아골 골짜기로 가서 여호수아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우리를 괴롭게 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오늘 너를 괴롭게 하시리라 하니 온 이스라엘이 그를 돌로 치고 물건들도 돌로 치고 불사르고 그 위에 돌 무더기를 크게 쌓았더니 오늘까지 있더라. 여호와께서 그의 맹렬한 진노를 그치시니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아골 골짜기라 부르더라. 결국 이 아간의 죽음으로 모든 일이 맞춰지게 되어졌다라는 것입니다. 불순종의 대가로 죽음이 있어졌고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순종의 길로 돌아서게 되어졌다라는 사실이죠. 오늘 아이성 패배, 첫 번째 전투 패배 속에서 우리가 붙잡아야 되는 은혜입니다. 다른 이유가 아니었어요. 불순종이었습니다. 순종하길 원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서 정면으로 거역한 불순종의 그 의미, 그로 인해 공동체 전체가 그 대가를 지는 모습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안에 우리 그 공동체 교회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해 나가는 은혜가 있어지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어떤 것들을 이루고 어떤 업적을 이루고 좋은 결과를 내는 것 분명히 필요한 것이겠지만 하나님 앞에서 명하시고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 그 삶의 원리들에 순종해 나가는 것, 하나님 이것을 가장 더 원하시고 바라신다라는 사실이에요.
어수선한 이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점점 어두워지고 또 불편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온전히 순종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에 따라 순종의 삶을 실천해가는 그런 은혜가 있어지길 소망합니다. 주어진 한 주를 이어가면서 정말 그 어떤 가치보다 그 어떤 주제보다 순종이라는 단어를 마음에 품고 순종의 삶을 능히 실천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그 공동체 교회가 되어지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짧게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또 한 주의 삶을 이어갈 터인데 하나님 정말 순종하게 도와달라고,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고 바라시는 것들 또 명령하신 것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게 나의 열심이든 나의 헌신이든 또는 내게 있는 물질이든 또는 내게 어떤 주어진 모든 환경의 것들이든 간에 그 문제들을 가지고 내가 다시금 순종하게 도와달라고, 온전한 순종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믿음의 모습으로 하나님의 전쟁을 온전히 싸워나가는 믿음의 인생 되게 도와달라고, 그런 한 주로 우리를 붙들어 달라고 우리 이 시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부르셔서 예배자로 세워주시고 또 하나님 이 아이성 전투의 이 패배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신앙과 믿음의 모습 다시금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순종이었습니다. 명하신 그 명령에 온전히 따르고 하나님 그 명령 앞에서 온전히 감당해 나가고 따르는 그 순종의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어진 또 한 주의 삶을 살아갈 터인데 하나님 정말 우리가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의 원리대로 따라감을 통하여서 정말 하나님의 백성답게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힘과 은혜와 능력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주의 백성 삼아주시고 특별히 하나님 나라 소망하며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에 따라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러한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우리가 온전히 순종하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하신 명령, 주신 그 말씀들 기억하며 그 말씀을 온전히 따라 행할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한 주를 이어갈 것인데 우리의 삶에 많은 문제들, 장애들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어둠의 권세들의 유혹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그 안에서 오직 순종, 주의 말씀에 따라 순종의 삶을 살아감으로 온전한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clears throat> 같이 공동체 고백 같이 고백하시고 드려진 예물을 위해서 기도와 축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공동체 고백 같이 고백합니다. 우리는 세상으로부터 부름받은 하나님의 백성임과 동시에 세상으로 보냄받은 <clears throat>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clears throat> 이 세상을 향한 섬김의 삶을 살아가는 그 공동체입니다.
영성 있는 자로 소통하는 관계를 통해
<clears throat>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배자로 부르시고 오늘도 하나님 주 앞에 우리의 물질을 구별되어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들었사오니 하나님 받아주시고 물질을 드린 손길과 가정과 기업을 복주셔서 때마다 일마다 채우시며 공급하심의 역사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clears throat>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의 역사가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자들로서 그 나라의 백성으로서 온전히 순종하고 순종의 삶을 능히 살아내기를 소망하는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이들의 가정과 앞길 위에, 하나님 세우신 기업 원AM 위에, 헬로아임 카페 위에, 우리 그 공동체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